치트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설을 듣던 유대 사람들이 갑자기 흥분하게 된 것은 바울께서 그들의 뿌리 깊은 선민 사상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도 선택하셨다라고 말하니 그토록 흥분했던 것입니다. 그 특권의식 때문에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죽였던 그들이 이제는 자기들과 같았던 바울의 진심 어린 간증에도 불구하고 그 역시 죽이려고 합니다. 한편 바울께서는 채찍을 맞고 그대로 처형될 위기 상황에서 로마 시민권을 치트키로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는 자랑스럽게 여겼던 지식과 명예들이 더 이상 자랑거리가 아니라고 말한 바울이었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위해 자신에게 주신 모든 것을 총동원해 영적 싸움을 담담하게 풀어간 그의 지혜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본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그냥이란 것은 없습니다. 철저한 율법주의자였던 바울의 과거가 간증의 재료가 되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로마 시민권이 바울을 살리는 도구가 되었던 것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과거, 현재, 왜 허락하셨는지 모를 관계나 작은 경험 하나조차 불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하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의 치트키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